새만금 특별법이 지난 이십삼 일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은 새만금 개발청 신설과 특별회계 마련의 근거 등을 담고 있어 향후 본격적인 새만금 내부 개발 시대를 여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소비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대형마트 영업 규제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식 세계화를 주도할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설립된 국제한식조리학교가 지난 이십 일 문을 열었습니다. 전라북도가 농촌 유학 지원을 명문화한 조례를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최초로 제정했습니다. 도내 전통시장이 자매결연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가 저소득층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전기와 가스요금을 긴급 지원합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도정 주간뉴스입니다. 여야가 공동 발의한 새만금 특별법이 지난 이십삼 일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백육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표결에서 백오십일 명이 찬성, 아홉 명 반대, 네 명 기권으로 원안 가결했습니다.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은 새만금 개발청 신설과 기반시설에 대한 국비 지원 확대, 안정적 재원 확보 방안 마련 등을 담고 있어 새만금 내부 개발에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라북도는 새만금 특별법 개정으로 새만금 개발청 설치자 시행령 등 재정작업의 후속 작업도 본격 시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개발청 신설과 지원 등의 새만금 특별법의 핵심 사항은 차기 정부에서 논의될 전망입니다. 김완주 도지사는 후속 조치는 차기 정부 인수위부터 긴밀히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새만금 사업이 국가사업으로 추진되기 위해서는 새만금 개발청은 중앙에 설치하고 전북에는 지역사무소를 설치하는 방안이 효과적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신설되는 새만금 개발청은 그동안 국토해양부와 농림수산식품부 등 여섯 개 정부 부처에서 주관해온 새만금 개발을 주도하게 됩니다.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의 의무 휴업이 전주시내 골목상권 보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시 유통상생발전협의회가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대형 유통업체의 의무 휴업 실시 이후 전통시장과 동네 슈퍼마켓 등 중소유통업체의 절반 이상이 매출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의무 휴업 대상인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은 매출이 각각 십 점 이오 퍼센트, 십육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 유통매장의 의무 휴업에 대해서는 소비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찬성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개교한 국제한식조리학교가 개교 기념 및 이천십이 전북 고매 행사를 열었습니다. 전북 고매는 국내외 유명 요리사들이 전라북도의 로컬푸드를 활용해 각국의 다양한 음식 문화를 담아 새롭게 재해석하는 행사로 이탈리아와 뉴욕, 프랑스를 비롯해 한식과 전북 향토 요리가 선보였습니다. 한식 조리학교는 한식 세계화를 주도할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농림수산식품부와 전라북도, 전주시, 전주대가 모두 백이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설립됐습니다. 전라북도가 농촌유학 지원을 명문화한 조례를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최초로 제정했습니다. 전라북도는 농산어촌 유학 활성화를 위한 각종 시설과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전라북도 농산어촌 유학 지원 조례를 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농촌 유학 시설을 확충하고 농촌 유학을 활성화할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적극적으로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농촌 유학 활동가와 주민 대표가 함께 참여하는 농촌 유학협의체도 구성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도내 전통시장이 자매결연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구월 말까지 전통시장과 자매결연을 맺은 기관은 모두 백팔십육 개로 지난해 말 백이십구 개 기관에 비해 사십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들은 도내 사십여 개 전통시장에서 상반기 동안 천백여 차례 이상 장보기 행사를 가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를 통해 총 오십이억 사천여만 원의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활용해 물품을 구입했으며 올해 말까지는 십구억 육천만 원가량의 온누리 상품권을 추가로 구입해 장보기에 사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저소득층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전기와 가스요금이 긴급 지원됩니다. 전라북도는 한국에너지재단과 협력해 삼 개월 이상 전기와 도시가스 요금을 못 낸 기초생활 수급 가구와 차상위 가구 등 저소득층에게 최대 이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가정은 시군과 읍면 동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전북도정 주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